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으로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누는 이 히브리서가 어떤 책인가, 이 히브리서의 배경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히브리서는 유대교였다가 기종, 기독교로 개종하였으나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유혹에 직면한 이 히브리 성도들을 대상으로 보낸 편지입니다. 특히 그들로 하여금 핍박과 유혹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 대한 신앙을 굳게 지키도록 권면하기 위한 목적으로 기록된 편지예요. 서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에 초점을 맞추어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도록 하는 내용이 이 히브리서에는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그 당시 이천 년 전에 유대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수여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한 모세, 네, 모세를 훌륭한 인물로 존경하고 신뢰했었어요. 반면에 예수님에 대해서는 예수님을 메시아, 구원자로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에 대해서 그냥 랍비, 선지자 정도로 생각하고 예수를 그리스도로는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을 저 사람 신성 모독한다고 잡아가서 십자가에 못 박았던 거 못 박기까지 한 거예요. 이러한 이 배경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나눌 이 히브리서 삼 장에서는 모세보다 이 히브리 성도들이, 이 유대인들이 유대교였다가 기독교로 개종한 이 사람들이 모세를 너무 신뢰했기 때문에 모세보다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이 앞부분에 등장하게 됩니다. 우리 오늘 말씀 일 절 말씀, 우리 오늘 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먼저 우리가 믿는 도리에 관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도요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냥도 아니고 깊이 생각하래요. 주님은 그냥 단순한 랍비, 그냥 뭐 훌륭한 선생님, 선지자 정도가 아니셨습니다. 주님은 말씀 자체이시며 율법을 완성하신 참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말씀을 전달하는 일을 맡았다면 예수님은 바로 그 말씀의 본체 되신 살아있는 말씀 자체이시자 하나님이셨어요. 또 모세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구출한 선지자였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신 구원자였습니다. 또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셨어요. 구약에서 대제사장은 백성들의 죄를 짊어지고 일 년에 한 번 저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께 속죄 제사를 드림으로써 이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연결해주는 중보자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심으로써 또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직접 속죄 제물이 되심으로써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며 속죄 제물이 되셨습니다. 어제 김요한 전도사님께서 새벽에 바퀴벌레 같은 벌레 같은 죄인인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다. 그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하다. 이러한 말씀에 대해서 어제 잘 이야기해 주셨어요. 이처럼 저 천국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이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해야 할 줄을 믿습니다. 네, 이 말씀을 영어 성경으로 보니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예수님께로 고정하여 집중하라고 말합니다. 즉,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님께 감사하며 주님의 기쁨을 위해 매사에 항상 주님을 생각하는, 매사에 항상 주님을 깊이 생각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 우리 다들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장면 다들 기억하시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너 물 위를 거, 걸어오라 해서 베드로가 잠시 동안은 물 위를 걸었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베드로의 시선이 예수님이 아닌 바람을 향하자마자 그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왔고 바로 물 위를 걷다가 바로 물에 풍덩 빠지게 되는, 그래서 주님 저 좀 살려주세요 이랬던 장면이 신약에 나오는데요. 이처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말은 의심하지 말고 항상 주님을 의식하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우리의 또 우리의 시선이 항상 저 주님을 바라보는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벌레 같은 정말 죄인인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나와 하나님 사이에 영원한 중보자 되시고 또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집중하는 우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이어서 칠 절과 팔 절, 우리 칠 절과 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아멘. 우리 팔 절 보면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이렇게 나오는데요. 즉, 이 마음이 완고해지면 거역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완고는 거역을 낳고 이것은 불순종이고 불신앙이고 우리를 하나님의 안식이 아닌 저 지옥으로 이끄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자, 이러한 메시지를 나누었다면, 두 번째는 바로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자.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즉, 마음을 딱딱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오늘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을 함께 읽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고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 이 마음에서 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점점 완고해지는 것 같다면, 내 마음이 조금 병든 것 같다면, 내 마음에 불신앙이 자리 잡은 것 같으면 그 즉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오늘 성경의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중 출애굽을 경험한 이 광야 일 세대, 출애굽 일 세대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도 또 다시 과거 애굽으로 돌아가려는 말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을 여러 번 시험하고 원망했습니다. 하나님께 반역했던 거였어요. 그들의 입술에서는 감사가 아니라 원망이 나왔고요. 결국 이들의 결말이 어땠죠? 사십 년 동안 이 광야를 뺑글뺑글 돌다가 그들이 하나님을 못 믿는 불신앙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반역함으로 인해서 결국 여호수아와 갈렙 빼고는 한 사람도 약속의 땅인 하나님의 안식의 땅인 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돌다가 다 죽게 되는 이런 결과를 낳게 됩니다. 우리 성경 십이 절 말씀 볼까요? 십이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아멘.
즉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서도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이 점점 완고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마음에 점점 악한 마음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마음은 우리의 입술에서 자꾸 원망이 나오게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반역하는 말이 나오게 하고, 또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이러한 불신앙에 빠져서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행동이 아닌 하나님을 반역하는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불신앙은 우리를 천국이 아닌 지옥으로 이끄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는 마음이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하고요. 두 번째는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않도록 생명의 근원이 나오는 나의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계속 시선을 주님께로 고정해야 돼요. 이거 바라보다가, 예수님 바라보다가 다른 곳으로 시선 틀면 바로 무너져요. 그래서 계속 예수님을 깊이 바라보고 예수님을 묵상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서로 권면하고 붙들어 줘야 됩니다. 서로 권면하고 붙들어 줘야 돼요. 우리 십삼 절 말씀, 십삼 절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아멘. 이번 주 수요일에 제가 저 뒤에서 속회공과 교육을 듣는데 부목사님께서 과거 한국 교회에는 오늘 들은 말씀을 오늘이 지나기 전에 순종하는, 오늘이 지나기 전에 오늘 들은 말씀을 지켜내는 이러한 운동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처럼 우리들도 과거 믿음의 선배를 본받아서 내 주변에 마음이 완고한 자들, 내 주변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지키지 못하는 이러한 연약한 자들, 반역하는 이들이 있다면 이들을 알고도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닌 사랑으로 권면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십삼 절 보니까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오늘이 가기 전에, 오늘이 지나기 전에 우리 주변에 있는 이들에게 참 믿음을 권면해 주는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가 먼저 참 믿음 위에 서 있어야 돼요. 내가 먼저 참 믿음 위에 서 있지 못하면요, 참 믿음 위에 서라고 권면할 수가 없어요. 내가 먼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요, 내가 먼저 영적으로 살아있지 않으면 누군가를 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먼저 살아있어야 돼요. 우리들이 먼저 참 믿음 위에 깨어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 돌아보면서 서로서로 믿음을 권면해주고 붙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혼자 신앙생활 하도록 신앙생활하게 두신 것이 아닌 우리를 이 한 교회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신 것은 서로서로 권면하고 함께 믿음 위에 든든히 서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혹시 어느 순간부터, 혹시 어느 때부터 우리 교회 성도님들끼리 모이시면 세상 얘기, 자녀 얘기, 여러 가지 이야기는 많이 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영적인 교제가 점점 끊어져 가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 뜻에 순종하여 오늘이 지나기 전에 오늘이 지나기 전에 죄에 무너지지 않도록 믿음을 권면하고 또 나 스스로도 누군가로부터 쓴소리를 들을 수 있겠지만 또 믿음의 권면을 받고, 그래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안식, 천국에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매일 사도신경 고백하잖아요. 사도신경에서도 언급하듯이 교회는 날마다 성도의 교제가 살아있어야 돼요. 이 성도의 교제가, 여기서 성도의 교제는 육적으로 밥을 먹고 식사를 하고 대화를 하는 것도 너무너무 좋지만 바로 영적인 교제가 살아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서로서로의 영적 상태에 관심을 가지고 서로를 돌아보는 모습이 내게 있는가? 영적인 교제와 영적인 권면은 저 전도사님, 목사님한테만 맡겨두고 어, 나는 평신도인데 내가 왜 권면해야 돼? 내가 왜 돌아봐야 돼? 이러한 안일한 마음을 품고 있지는 않은가? 사랑하면요, 그 사람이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을 가만히 지켜만 보고 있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든 그 사람을 권면하고 어떻게든 그 사람을 쫓아가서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돼, 어떻게든 돌이켜야 돼. 사랑하면 그 사람이 곧 있으면 저 웅덩이에 빠지는 걸 어떻게 가만히 지켜봐요. 어떻게든 권면해서 돌이키겠죠. 이처럼 우리들도 우리 주변에 믿음이 연약한 자들, 믿음이 흔들리는 자들이 있다면 서로서로 권면해주는 그런 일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첫 번째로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영원한 중보자 되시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살아갑시다. 다른 곳을 향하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방향을 예수님께로 고정하여 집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나의 삶을 보고 계시구나. 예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계시구나. 예수님을 의식하고 깊이 생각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야 됩니다. 생명의 근원이 이 마음에서 나온대요. 마음을 지켜야 우리의 입술도 지키고 우리의 행동도 지킬 수 있습니다.
출애굽 일 세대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날마다 사십 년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 매일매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완고해져서 딱딱해져서 주님을 원망하고 반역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고 말았어요. 그러므로 오늘 하루 딱딱하게 굳어버려서 어떠한 말씀을 들어도 내 안에 회개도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잘 지켜서 겸손과 감사와 회개를 지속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서로서로 권면하고 붙들어 줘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 믿음의 권면이 필요한 자들이 있어요. 없을 수가 없어요. 분명히 있어요. 영적으로 침체 가운데 있는 분들, 믿음이 흔들리는 분들, 우리들이 권면해주고 붙들어줘야 합니다. 나 혼자만 신앙생활 잘해서 나 혼자만 저 천국 가는 게 아니라 나를 우리 교회로 불러주셨으니까, 나를 이 속회로 불러주셨으니까, 나를 우리 선교회로 불러주셨으니까 서로 서로의 영적인 상태에 관심을 가지고 오늘이라는 시간 동안 매일매일 권면하고 매일매일 나 스스로도 누군가로부터 권면을 받아야 돼요. 때로는 쓴소리를 들어서 기분이 나쁠 수 있어요. 아니, 저 사람 왜 나, 나한테 이렇게 얘기해? 당신은 잘하고 있는 거야? 이러한 마음이 우리에게 들 수 있지만 우리는 이 마음을 부드럽게 함으로 내 믿음을 위해 해주는 하나님 음성으로 생각하고 권면을 받을 수도 있어야 돼요. 이처럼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함께 하나님 말씀 위에 든든히 서가는 우리 교회 건강한 참 믿음의 성도가 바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가슴에 손을 얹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이 새벽에 나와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바라보고 다른 것들을 생각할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 바라옵기는 우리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정말로 주님을 의식하고 주님을 깊이 생각하는 참 믿음의 삶 되도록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마음이 완고해지지 않도록 성령님 우리에게 부드러운 심령을 허락해 주시고 날마다 겸손과 감사와 회개로 옷 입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며 서로서로의 믿음을 돌보아주고 권면하고 또 권면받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간절한 기도 제목마다 응답되게 하여 주시고 또 이 새벽에 성령님과 깊이 호흡하고 교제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기도의 영, 회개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